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대의 찬양과 함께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닫고 그대로 행하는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으로요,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가장 밝은 웃음으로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고요, 이쪽은 저쪽을, 저쪽은 이쪽을 손 흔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 너무 외롭거나 쓸쓸하거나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친구도 형제도 귀찮아지지요. 평소에는 아주 의미 있게 사용했던 단어들, 화목이라는 말, 우애라는 이야기, 협력이라는 이야기, 너무 아프고 힘들고 괴로우면 그 말이 부질없다는 마음 느껴지곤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 중 영이라는 숫자가 있었지요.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의 영은 항상 자신이 외롭고 초라하다는 마음 가졌습니다. 왜요? 아무것도 자신 곁에 없었거든요. 가진 것이 없었지요. 아무도 없고 가진 것이 없었기에 항상 초라하다, 외롭다는 마음 가졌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그는 자신과 같이 있어줄 친구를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영은 이도 만나보고 삼도 만나보고 칠도 만나보고 팔도 만나봅니다. 모든 숫자를 만나보았지만 그들은 모두 작고 가지는 것이 없는 영의 친구가 되기를 거절하고 싫어했습니다. 영은 다른 친구들을 만날, 만날 때마다, 다른 숫자들을 만날 때마다 실망과 좌절에 깊게 깊게 빠져들어갑니다. 그런데 숫자 일도 영처럼 친구를 찾아 헤맸지만 거만한 숫자들에게 거절을 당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과 영이 또 친구가 되어 십이라는 숫자를 만듭니다. 이제까지 무시하고 모른 척했던 숫자들이 모여들어 십이라는 이 자리, 이 숫자에게 친구가 되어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했지요.
이처럼 아무리 작고 부족한 존재여도 뭉치고 합하여 하나가 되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일이나 영은 분명히 팔이나 구보다 작고 초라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연합하여 만들어지는 십이라는 수는 확실히 팔보다 구보다 크고요, 강합니다. 지난주에 저와 여러분들은 동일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연합, 하나됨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두 가지였죠. 첫 번째는 하나됨, 연합에는 지혜가 있다. 전도서 기자가 말했던 것처럼 헛된 삶을 극복할 수 있는 힘, 헛된 삶이 아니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가 연합과 하나됨에 있다는 말씀 전했습니다. 두 번째 능력은 삶의 승리, 좋은 상의 보장이 하나됨 연합에 있다는 이야기 나눴지요. 우리가 믿는 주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으로 삼위가 하나 되어 존재하시는 것처럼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 되어 연합하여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요, 그 나머지 말씀입니다. 연합의 능력 세 번째 무엇일까요? 연합에는요, 하나됨에는 외로움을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외로움을 극복하는 힘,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십일 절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제 마음에 떠나지 않는 단어, 감성을 자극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무엇일까요? 감성을 자극하는 단어, 따뜻함, 따뜻하거니와 따뜻함입니다. 십일 절의 처음 부분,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따뜻하다는 이야기. 동시에 따뜻함과 반대인 차가움, 냉정함을 생각하면서 가슴 한쪽이 저려오는 그 느낌, 외로움, 외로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분명히, 나는 분명히 냉정해. 나는 분명히 쿨해. 나는 분명히 차가워. 나는 그런데 나와 함께 옆에 있는 사람들, 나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람들, 나의 차가움과 냉정함을 경험하는 그 사람들 안에는 마치 차가운 벽을 만난 듯 외로움과 고독함이 찾아든다는 것이지요. 나는 분명히 나를 지키기 위해서 차가움과 냉정함을 보이고 냉정하며 차갑게 마치 얼음처럼 생활을 해도 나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나와 함께 살아가는 그 상대방은 나의 차가운 얼음과 같은 나의 마음을 부딪히면서 외로움과 고독함을 느낀다는 것이지요. 외로움이란 이런 것입니다. 혼자가 되어 적적하고 쓸쓸한 느낌. 적적하고 쓸쓸한데 혼자입니다. 혼자가 되어 외롭고 외로운데 적적하고 쓸쓸한 느낌이 외로움이지요. 홀로 있는 것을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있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혼자 있어야 하는, 그래서 그것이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되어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혼자 홀로 있어 적적하고 쓸쓸한 느낌으로 인하여 아픕니다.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생각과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만드는 감정, 이것이 외로움이지요. 외로움은요, 감정이라는 그 단어의 무서운 괴물입니다. 외로움은 외로움을 잘 처리하지 못하면 우리 삶이 그 괴물의 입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무서운 괴물이지만, 외로움을 잘 처리한다면 우리에게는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위로 고등학생인 오빠와 맞벌이를 하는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는 중학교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는 어려서 그랬는지 몰라도 학교에 갔다 와서 학원에 가고 혼자 집에 있는 것이 힘이 들거나 별 문제가 안 되었죠. 그런데 중학생이 되면서부터 홀로 집에 있는 것이 슬프고 아픈 일이 되었지요. 왜냐하면 학교와 학원에 갔다 왔는데 불이 꺼진 집에 문을 열고 혼자 있는다는 것이 너무나 외로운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외로움으로 아파하던 중 인터넷 채팅을 하게 되었고요. 거기에서 대학생인 남자와 매일 컴퓨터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맞벌이로 바쁜 부모님도 고등학생인 오빠도 자신의 외로움을 채워줄 수 없었는데 채팅을 통해 그 남자는 친구가 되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있었던 이야기, 선생님과 관련된 이야기, 친구들과 관련된 이야기, 자신의 고민의 이야기, 이런저런 이야기, 그 이야기가 컴퓨터와 컴퓨터를 통하여 이야기되어지기 시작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그 남자, 이 소녀에게 이런 문구를 던집니다. 우리 만날까? 만나고 싶다. 집 옆 가까운 공원에서 만나게 됩니다. 한참이 지났습니다. 여학생은 이제 가겠다는 말을 했지만 그 남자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있자는 말을 하고요. 끝내는 이 여학생에게 몹쓸 짓을 했습니다. 아직도 너무 어린 중학생, 세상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끔찍한 일을 당한 이 여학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무엇이 그 소녀로 하여금 인터넷 채팅을 하게 했으며 거기서 만난 남자에게 자신의 마음을 모두 주게 했을까요? 용돈이 부족했어요? 아니요, 용돈이 넉넉했습니다. 메이커 있는 신발과 메이커 있는 옷을 입지 못해서일까요? 아니요, 좋은 신발, 좋은 옷을 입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맛있는 것을 먹지 못해서일까요? 아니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단 하나, 혼자 있는, 홀로 있는 외로움이 이유였습니다. 이처럼 외로움은 우리를 한없이 한없이 우울하게 만듭니다. 우울함의 근본적인 원인, 이유 뭘까요? 외로움입니다. 외로움. 차가운 벽을 만나니까, 차가운 그 만남을 가지니까, 냉정한 벽을 만나니까 외롭고, 그 외로움은 우리를 우울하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외로움은요, 한없이 우울하게 만들 뿐더러 분별의 능력을 상실하게 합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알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지금까지 보고 들었던, 교육받았던 모든 의로움과 모든 옳음이 외로움이라는 괴물 앞에 사그리채 없어지고요, 분별의 능력이 사라집니다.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이 아니라, 다스리고 정복하는 삶이 아니라 지배당하고 끌려다니는 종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지요. 왜요? 차가운 벽을 만나니까, 냉정한 마음을 만나니까.
같이 살아가는 부부도 동일하지 않던가요? 함께 서로 사랑하며 깊은 만남을 통하여 서로 결혼하여 아이를 낳고 살아갑니다. 아이를 한 명, 두 명 정도 낳으니까 이제는 남편은 남편의 삶대로, 아내는 아내의 삶대로 전혀 관심 없는 삶을 살아가고요. 냉정한 아내의 만남을, 아내의 마음을 경험하고 또 차가운 남편의 마음을 경험하는 순간 아내와 남편의 정조도 또 서약도 마음도 쌍그리채 깨져버립니다. 외로움의 원인이지요. 어릴 적에는요, 부모님 곁을 떠날 수 없었던 아이들, 이 아이들이 나이가 들고 조금 조금 더 커지니까 이제는 부모님보다 친구가 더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가정보다 사회가 더 좋습니다. 세상의 친구들과 어울려 노래방도 가도 피씨방도 가고 이곳저곳을 다니다가 저는 가정과 부모님과 거리가 거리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부모님은 말하지 않지만 자녀들에게 아픈 마음을 경험하죠. 이 녀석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 녀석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지? 그러면서 아픈 마음을 경험하고요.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사춘기 자녀들은 부모님이 심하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둘은 보이지 않는 차가운 벽, 냉정한 벽을 만나지요. 그래서 아이들은 외로움을 달래기에 더 깊은 방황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부모님은 자녀들을 바라보며 차가운 냉정한 그 마음을 바라보면서 그걸 경험하면서 외로움에 젖어들면서 부모와 자녀 간의 정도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성도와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구역장과 구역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모두 힘들고 지쳐서 교회 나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따뜻한 성도의 마음을 받고 싶어 나왔는데 나의 구역장을 보니까 나를 너무나도 차갑고 냉정한 눈빛으로 대합니다. 목사님을 보았더니 목사님은 나에게 무슨 상, 상처 있는 마음, 아픈 마음을 가졌는지 얼굴도 제대로 보지 않고 눈길도 주지 않아요. 차가운 벽을 만납니다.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 우리 구역 식구들을 보았더니, 우리 성도들을 보았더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자꾸만 자꾸만 냉정하고 차가운 눈빛으로 쏘아붙입니다. 마음을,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지 않아요. 홀로 고립된 마음을 갖기 시작하지요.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외로움을 경험하니까 따뜻한 하나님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은혜 받은 일도 까먹어버렸습니다. 교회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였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예배도 다 잊어버리고 그만 성도와 성도 간의 그 외로움의 그 벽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신앙의 방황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외로움은 이처럼 무서운 겁니다. 외로움은 무서운 감정의 괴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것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대처하셨지요. 하나님 외로움 이렇게 대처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맨 처음 창세기 이 장 구약 이 쪽입니다. 창세기 이 장의 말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는요, 하나님이 육 일 동안 해와 달, 별, 식물과 짐승을 만드시고요, 마지막으로 사람 아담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있지요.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 장 십팔 절 우리 화면에 나옵니다. 말씀을 찾으신 분은 말씀을 읽으시고요, 찾지 못하신 분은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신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다 자신의 생기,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살아있는 영, 생명을 만드신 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 독처하는 것, 외로운 것이 좋지 않다. 혼자 홀로 살아가는 그 아담의 모습, 아담을 바라보시면서 혼자 있는 그것이 좋지 않다. 그러니 그와 함께 있을 사람을 만들리라. 그래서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심히 좋았더라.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은 보십니다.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다음, 아담과 하와를 제외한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다음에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시는데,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라는 단어를 넣어 매우 매우 흡족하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아담도 자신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여인 하와, 또 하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최고의 찬사, 최고로 멋진 사랑을 고백합니다. 사람은 혼자 홀로 살아가는 외로운 존재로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외로운 존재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도록 서로의 따뜻함과 따뜻함을 주고 받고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목사님, 저는 천성적으로 차가워요. 아니요, 잘못된 겁니다. 목사님, 저는요, 태어난 순간에 얼음을 입에 물고 태어나서요, 마음이 차가워요. 잘못된 것이지요. 성경 어디를 봐도 차가움과 냉정함의 이야기는 한 곳에서 발견할 수 없습니다. 지혜롭게 절제하는 것이지요. 그것도 따뜻해야 지혜로움이 나오는 것입니다. 행여 혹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신앙의 필요에 따라 혼자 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운영의 원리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도록 만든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두 사람이 연합하여 하나 되어 살아가면 외로움을 이긴다는 것이지요. 감정의 괴물을 이기고 그것이 원동력이 되어 그 혼자 있는 시간에 연구와 개발과 더 좋은 지혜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외로움이 따뜻함이라는, 하나 되어 연합하여 살아가는 따뜻함이라는 그 큰 보자기에 쌓이니까 외롭고 고독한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이 되고, 외로움과 고독함의 시간이 따뜻함으로 포장이 되니까 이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사고의 창고, 생각의 보물창고로 변합니다. 외로움을 잘 따뜻함으로 다스리면 내 삶의 원동력이요, 내 삶의 경쟁력이 된다는 것이지요. 외로움을 이깁니다. 두 사람이 연합하여 하나 되면 외로움을 이깁니다. 따뜻함을 가슴에 품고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치이지 아니하고 자신의 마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됨, 연합함으로 인생 최대의 적인 외로움을 이겨내고요. 도리어 그 외로움이 내 삶의 원동력, 내 삶의 힘으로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인도의 유명한 기독교 성자 중 썬다싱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소개하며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썬다싱이요, 네팔 전도를 시작할 때쯤 자신의 친구와 함께 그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야 됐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는데요, 도중에 추위에 떨고 있는 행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너무너무 추운 그 시절, 그 시간 추운 온도라 자신의 생명마저 위협을 느낌으로 두 사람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떨고 있는 저 행인을 어떻게 할 건가? 저 사람을 그냥 두고 갈 건가? 아니면 함께 데리고 갈 건가? 너무 춥다 보니까 함께 그 갔던 친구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생명도 보존하기 힘든데 저 사람을 데려가면 둘 다 죽는다. 그러니 데려가지 말자. 썬다싱은 이야기하죠. 아니, 그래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를 전하는데 예수의 사랑으로 저 사람을 돌봐주는 거 맞지 않을까? 서로 의견이 대립이 되고요, 맞지 않아서 친구는 그냥 혼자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고자 출발했고요. 썬다싱은 자신의 등에 행인, 그 추위에 떨고 있는 행인을 업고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한참을 갔을까요? 힘이 들어 끙끙대며 걸어가고 있는데 자신보다 먼저 갔던 친구가 추위에 쓰러져 죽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친구야, 친구여, 눈을 떠봐라. 눈을 떠봐라. 친구는 이미 그 추위에 꽁꽁 얼어 죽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등에 업은 사람 때문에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이미 꽁꽁 얼은 그 어떤 얼음 상태로 죽어 있는데 자신의 이마에는요, 땅이, 땀이 흐르면서 그 추위를 견디고 있었던 것이지요. 등에 업은 사람 때문에 땀을 흘립니다. 두 사람의 체온이 추위를 견디며 두 사람을 그 차가운 기온으로부터 보호해 준 것이지요. 함께 길을 걸어가면서 서로서로 격려할 수 있다는 것, 같이 눈물을 나누고요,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됨과 연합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나와 함께 눈물을 흘려줄 수 있는 것, 나와 함께 함께 웃어줄 수 있는 것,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으쌰으쌰 힘내어 하나님을 섬겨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연합의 능력이고 축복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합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헛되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에 합당한 결과를 얻고 인생의 장애물을 극복하며 외로움이 아닌 따뜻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사람은 자신의 욕심만을 쫓아가는 죄인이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라. 무리에게서, 공동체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사람, 스스로 떠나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욕심만을 쫓는 죄인이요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이라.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자녀들, 믿음의 공동체, 지금 내가 속해 있는 우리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공동체 안에서 분명히 내 마음에 들지 않고요, 서로 의견이 되는, 대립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이런 일 너무 흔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화해와 용서를 말씀하시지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의견이 대립이 되고 때로는 불편한 상황이 있다면 화해와 용서로 관계를 개선하고요, 마음과 삶, 기도의 제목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의 공동체의 질을 높이십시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연합과 하나됨을 통하여 하늘 아버지의 귀한 뜻과 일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는 창조의 원리도, 이 땅을 운영하는 운영의 원리도 홀로 외로운 고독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듯 또 믿음 안에서 서로 하나 되어 연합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서로 연합하여 하나 되어 아버지 인생 최대의 적인 외로움을 극복하고 그 외로움을 통하여 삶의 원동력으로 만들어 멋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믿음의 공동체와 믿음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아직 덜 성숙된 모습들, 아버지 완전히 성장된 모습이 아니라 서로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며 때로는 갈등과 대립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에게 용서와 화해를 베풀고 그 용서와 화해를 통하여 관계를 개선하고 우리 공동체의 질을 높여 아버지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주의 도우심으로 이 땅의 삶을 승리하고 아버지 귀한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자녀, 가정 안에도 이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